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팀슨의 아르코 플로어 스탠드 조명이에요. 지금 택배를 개봉을 했고요. 되게 간단하게 조립하면서 요새 유행하는 미드센추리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미국 contemporary home decor 브랜드 팀슨에서 국내 첫 런칭 제품이거든요. 제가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일단 다 뜯었고요. 설명서를 한번 봐볼게요. 전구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안 되어 있고 완전 간단해요. 보여드릴게요. 자, 조립을 해볼 건데 일단 여기에 자, 이렇게 해서 꽂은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꽂고 여기에 돌려서 조립을 해줍니다. 여기 보내주신 볼트로 꽉꽉 조여주고요. 자, 됐고요. 자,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이제 윗부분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자, 전구는 집 앞에 마트에서 구입해 왔어요. 이제 여기에 헤드를 연결해 볼게요. 자, 아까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구를 그냥 꼈는데 이렇게 헤드를 먼저 연결한 후에 전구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어요. 지금 거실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제가 이쪽이 촬영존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효과를 제일 신경 쓴 부분이에요. 지금 옆에 있는 콘솔에도 뭘 채울까 고민 중인데 일단 너무 좋은 게 자, 이런 느낌. 조명 하나로 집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조명을 어느 정도 켰을 때도 은은하게 그렇지만 밝게 또 이런 느낌이 사는 것 또한 되게 예뻐 보이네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을 봐도 높이도 높아서 어디 수납장 위라든지 아니면 침대라든지 이런 쪽에 배치해서 사용해도 아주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조명을 끄고 전체적인 디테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 조명을 켜고 있지 않아도 되게 분위기 있는 느낌이죠? 요새 모던 century가 유행이라고 해서 저도 이런 실버 제품 같은 모던 센추리 느낌이 나는 아이템을 갖고 싶었는데 이 조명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조립도 되게 간단해서 저도 혼자서 설치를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 팀슨이 아마존 판매를 엄청 많이 했고 리뷰도 600개 이상의 평점 4.5점 이상이래요. 그래서 국내 첫 런칭 제품인 만큼 모던 감성을 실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도 괜찮죠? 가구 하나 아까 콘솔 옆에 있던 거를 얼른 채워봤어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진짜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집이 되게 감성 있는 집으로 바뀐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